와, 이거는 뭐, 맛도 못하네. 한 바퀴 한번 돌아보자. 아이고, 미끄러, 이게 미끄러. 초밥. 와, 다 초밥. 아, 이거. 언제 죽노? 아, 이게. 아, 그래. 오후에 왔더니만 피자네. 와, 이거 뭐, 쪼그렸더니. 초밥 뷔페죠. 와, 이거. 아이스크림. 와, 이거는 뭐, 연과고 뭐, 과일이고 뭐, 외국에서는 볼 수 있는 거 다 여기 있네. 와, 이거 간수리고 수경고. 이거 음료 봐라, 음료. 와, 이거 이것도 주스고, 레슨 주스, 커피, 커피. 와, 뭐, 정신이 없네. 좌석이요, 뭐 엄청나대. 우리 자리는 요다. 아따. 일단 맛보기로 민물 장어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초밥이 100여 가지 되는 것 같다. 100여 가지 되는 것 같다.
아이고. 두 번째는 초밥 위주로. 이거 뭐 아직 손 안 댄 게 한 엄청나다. 많이 먹어라. 그래 먹어도 되나?
별로 없더라.
아, 이거 초밥 이거 있는 거. 와, 새우튀김. 아따. 아따, 배부르다. 뭐야? 깨바로우, 뭐, 버섯 떡갈비, 양념치킨, LA 갈비, 떡볶이, 뭐야, 크림스프, 마라새우, 팔보채, 감바스, 장류강정, 불고기, 잡채, 고기 잡채, 꽃빵, 단풍새우, 라시보네, 토마토 파스타, 우죽 짬뽕, 들깨 크림 파스타, 하고, 홍어탕, 닭도 이거. 그다음에 뭐, 한 번 더 찍어볼까, 아까? 아, 그래, 뭐. 이제, 아까는 대충 해서 좀 상세하게 찍어야 아, 우리가 저녁을 준비해가지고 많이 만들어놨네. 와. 일단, 와, 이거 다 있네.
이래 뭐, 이거 손도 안 대도 배부르다. 감자튀김 있네. 아이스크림, 닭다리. 나는 보문에서 결혼식 가면 호텔 뷔페 안 먹는다. 10,000원 받아와가 가다가 짜장면 먹고 간다. 이거 뷔페 사람 죽이는 거야.
뷔페를 10개 먹는데도 나올 겠네.
아, 우리 그 식탐 있는 사람은 힘든다니까. 보통 초밥집 가면 초밥 뭐 열 몇 개 받고 들어가, 그냥. 그리고 이거 초밥 얼마나 모았네, 이거 봐. 아이고. 아이고.
초밥집에 가면 초밥 많이 나와야 얘들 10개 미만이야.
12개. 아, 또 단술이 맛있네. 아이고, 배불러라. 로봇이 돌아다니면서 이제 빈 그릇 다 치우네. <laughs> 참 세상 많이 좋아졌다. <laughs> 아따. 얘는
여기서 보문 올라가는데 왼쪽으로 그 보면 샤브샤브집 하나 있잖아.
아, 예, 예.
그거도
사람들 많더라. 꽉꽉 찬다.
네, 맞아요.
응, 응.